축복된 한날 허락하시고 또 기도하도록 인도케 하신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뜻과 계획, 우리 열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 현장이 복음으로 회복되어지는 응답 있는 한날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말씀 주시되 우리 가는 걸음에 성취될 말씀으로 역사해 주옵시고 이 말씀 붙잡고 믿음의 걸음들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 관계된 모든 현장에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흑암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는 응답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3절에서 18절에서 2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까지 우리 찾았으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은 거리끈인 것이요 이방인은 미련한 것이라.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십자가의 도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고 또 인도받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쭉 읽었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이 언약 가운데 세워지길 되길 바랐고, 바울이 고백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고백되어지는 그런 신앙의 고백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인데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복음, 그리스도 이거 붙잡는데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능력들이 회복되어지고 또 복음 안에 있는 그 비밀들이 누려지고 참된 행복, 참된 기쁨이 누려지고, 만약에 이것만 되어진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승리하는 믿음의 증인들 또 전도자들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번 주에 서론에 이런 표현 하셨는데 예배의 설렘을 회복해야 된다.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인 설렘을 회복해야 됩니다. 뭐 제가 농담 삼아 그런 얘기했는데 저는 운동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축구한다. 그러면 축구하는 설렘이 있어요. 아, 내가 축구하는데, 축구하면 땀나고 즐거운데, 같이 어울리며 힘나는데. 근데 많은 성도들에게 보면 예배에 대한 설렘이 없어요. 예배에 대한 감격이 없어요. 특별히 이제 요즘 렘넌트들을 보면 진짜 예배에 대한 감격이 없어요. 물론 이제 저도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 하면서 인도받았지만은 예배 드리러 간다, 그 감격들이 어릴 때는 잘 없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에 아, 이게 예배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예배가 이런 축복이구나, 영적인 게 이런 축복이구나, 그때부터 제가 살더라고요. 제가 군대를 갔는데 이제 뭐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니까 오히려 이제 교회 안 갈 때 뭐 이제 혼나는 거죠. 아버지한테 혼나는데 군대를 딱 가니까, 교회를 가니까 혼을 내더라고요. 교회 갔다 왔다고. 아, 근데 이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얼마나 예배가 좋은지. 제가 이제 신교대 6주 딱 마치고 난 다음에 자대 배치 받아서 가는데요. 자대 배치 딱 받아가는 날이 전군이 훈련한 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트럭 타고 이제 부대로 딱 들어가는데 이제 고참들이 전부 다 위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 중무장하고. 그러니까 이제 전군이 이제 훈련하는 그런 을지 훈련 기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가지고 뭐 제대로 풀지도 못해서 바짝 긴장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이제 훈련 딱 마치고 난 다음에 토요일 날 이제 뭐 다 이제 개인 점검하고 주일날 이제 교회를 딱 가는데, 교회를 갔는데요, 눈물밖에 안 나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게 이렇게 축복이구나. 앉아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한 시간 내내 울었어요. 그거를 6개월 동안 했어요. 얼마나 기쁘든지. 아, 내가 여기 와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드릴 수 있고. 근데 그 6개월 동안 예배하면서 매주마다 눈물 흘리는데 그 기쁨의 눈물, 감사의 눈물을 흘리는데 제 모든 게 다 회복되더라. 그러면서 예배가 뭔지 또 영적인 축복이 뭔지, 저는 진짜 우리 성도들이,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의 축복이 영적인 축복이 뭔지를 알고 누리는 그런 증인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예배할 때 어떤 일 합니까? 보좌의 능력이 임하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잖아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할 때, 다윗이 찬양할 때 사울에게 들렸던 악신이 떠나갔던 것처럼 진짜 우리가 예배가 뭔지를 알고 찬양이 뭔지를 알고 하면 흑암이 무너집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찬양할 때 막혔던 문들이 열리잖아요. 우리가 올바른 찬양을 회복하면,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올바른 찬양할 때 모든 막혔던 문들이 열려지는 겁니다.
기도할 때 어떻습니까? 기도할 때 똑같은 응답이 저와 여러분 현장에 임하는 거예요. 말씀 받을 때 어떤 일을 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헌금할 때 어떤 일을 합니까? 빛의 경제 회복되는 거예요. 이 축복을 알고 우리가 예배 드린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근데 주일날 딱 보면 어른들은 잘 모르겠어요. 렘넌트들은 어디 끌려온 것 같아요. 그래 와가지고 억지로 와가지고 앉아있는데 눈도 제대로 안 쳐다봐. 전부 다 특히 이제 우리 교회 렘넌트는 전부 다 아이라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라 가지고 전부 다 대화도 잘 못하고. 근데 이게 예배의 기쁨을, 영적인 감격을 알면요, 이렇게 돼 있던 자세가 자꾸 올라가요. 그러면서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입술 벌려 찬양하게 돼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하게, 말씀 붙잡을 때 언약으로 붙잡게 돼요. 역사는 이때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생명빛교회 모든 성도들과 렘넌트가 예배의 설렘을 회복하도록, 영적인 감격을 회복하도록, 그래서 예배 때마다 살아나고 예배 때마다 축제가 되고 예배 때마다 치유되어지고, 이런 응답이 진짜 2025년도 마지막 보내면서 또 2025년도에 본격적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생명빛교회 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렘넌트에게 올바른 언약을 전달해야 됩니다. 언약이 심겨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임마누엘 부산교회 초등학교를 세우려고 아마 이 일을 두고 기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세우기 전에 유 목사님이 기도 제목으로 이번 주에 메시지를 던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 뭐 초등학교를 만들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은 렘넌트 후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표는 되겠다. 만약에 우리 렘넌트에게 어릴 때 복음의 능력이 각인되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끝나는 겁니다. 창세기 37장 1절에 11절에 어린 요셉에게 세계복음화의 꿈이 꾸어진 겁니다. 이러니까 요셉이 노예 가고 감옥 갔는데 그 어려움 중에서도 승리되는 정도가 아니고 나중에는 진짜 애굽을 살리는, 세계를 살리는 총리가 됐어요. 어릴 때 중요합니다. 진짜로 어릴 때 우리 렘넌트에게 올바른 언약이 각인돼야 돼요. 올바른 복음의 능력이 각인돼야 돼요. 모세가 어릴 때 젖먹이로 입양을 갔지만은 요게벳이 젖먹이면서 언약 전달했는데 성취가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니까요, 80세에 그 응답이 나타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에게 심겨졌던 이 복음의 언약은, 우리 렘넌트에게 심겨진 이 복음의 언약은 반드시 현장에서 성취되어지는 시간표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를 두고 기도하고 렘넌트를 두고 사역하는 거, 그거 진짜 헛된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예배 얘기했지만은 어릴 때 제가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제가 신앙생활 잘 했겠습니까? 방황도 하고 어렵고. 근데 어릴 때 들었던, 어릴 때 교회 갔던, 저는 지금도 생각해요. 곧 있으면 이제 성탄절 오는데 성탄절의 추억.
부활절, 여러분 그런 거 있습니까? 부활절 새벽에 어머니하고 부모님하고 같이 일어나가지고, 그때는 차도 없었어요. 차가 택시 타고, 대구는 어디서 예배를 드리냐니까, 연합 예배를 드리냐니까 두류공원에서 예배 드려요. 그 두류공원이 이제 그 동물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형제 3명하고 부모님하고 해가 5명이서 택시 타고 그 캄캄한 새벽에 그 부활절 연합 예배 들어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나오면서 동물 보는 게 제가 이제 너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면 평상시에 못 가는 그 동물원을 부활절 아침에 가는 거예요. 새벽에 가는 거예요. 이래가 나오면서 물개도 보고 호랑이도 보고, 이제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 사람도 그때 그 갔었다네. 혹시 같이 <laughs> 옆에서 같이 보고 있을 수도 있었다면서 그러더라고. 그런 추억이 있더라니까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하면서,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면 자라고 보니까, 아, 그래, 그때 어릴 때 잘 몰랐지만 심겨졌던 게 나중에 이게 현장에서 드러나는 시간표가 반드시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벳이 알았겠습니까? 모세에게 언약을 씌우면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한다는 거를 그 어렴풋이 알았겠죠. 어렴풋이 기대했겠죠. 그러면서 언약을 심었겠죠. 그것도 한을 가지고 심었겠죠. 근데 80대는 모세에게 그 언약이 성취되는 시간표가 오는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고 14대 사사가 지나가는데 이스라엘은 계속 어려웠어요. 그때 어린 사무엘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사무엘 이후에 다윗이, 그것도 어릴 때 아닙니까? 어릴 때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그거 언약 전달했는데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가. 바울은 이것을 알고 어디 들어갔냐? 회당에. 왜? 회당에 Remnant 있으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축복 누려야 됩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정복하도록 하는데 그 가기 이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어른들한테 주신 메시지요. 그러면서 뭐라 했냐니까 이 언약을 너희 자녀들에게 후대들에게 전달하는데 집에 있을 때에도 전달하고 길에 갈 때에도 전달하고 누웠을 때도 전달하고 일어섰을 때도 전달하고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문설주에 붙이고 렘넌트에게 언약 어릴 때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이 세계를 정복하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주일날 저녁에 이제 우리 중직자들 모여가지고 내년 2026년도 교회 조직 이제 완벽한 건 아닌데 거의 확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총 8개 구역이 있던 거를 지금 이제 뭐 이런 어수선한 가운데 6개 구역으로 다시 재편했어요. 그래서 세계 교구 6개 구역, 그리고 조직도 약간 조금 심플하게 조금 만들고, 그리고 Remnant 아이들도 다 조정을 했어요. 조정을 했는데 제가 어제 이제 그 작업을 이제 최종적으로 쭉 마무리를 했거든요. 해가지고 정리하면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다 전달을 하려고 합니다. 하는데 제가 보면서 2026년도가 좀 기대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니까 지금 계신 분들이 전도운동 할 수 있는 분들이 쫙 이렇게 인도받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희망 있는 게 대학 청년들이 뭐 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요, 우리 교회 지금 재적이 꽤 많아요. 대학부를 쭉 해보니까 대학부가 17명이라, 청년부가 17명이라, 대학 청년만 합치니까요 34명이라. 와, 대학 청년만 해도 교회 하겠더라고. 물론 그 안에는 이제 다 나오는, 이제 나오지 않는 아이들도 있는데, 근데 한 가지 딱 기도가 되는 게 지금 이제 우리 교회가 뭐가 없냐니까 태영아 유치부가 없어요. 그 이제 마지막 유치부로 있던 주원이가 내년에 초등학교로 가요. 마지막 있던 유치부가. 그리고 이제 초등부가 지금 재적으로 몇 명이냐니까 9명. 초등부가 6명. 그 다음에 중고등부가 9명. 그러니까 이제 Remnant가 없어요. Remnant가 약해요. 제가 전에 있던 이제 교회 같은 경우는 어른들이 별로 없는데 Remnant들이 진짜 바글바글했어요. 교회 오면 막 Remnant 뛰댕기고. 그러니까 이제 성도님들이 뭐라고 했냐니까 우리 교회 오면 너무 신난다면서. 그러니까 예배 드리는데 뭐 그때는 예배도 잘 안 될 때도 있죠. 막 이런 애들 떠드니까. 근데 다른 교회를 갔는데 이제 뭐 이제 상황이 안 돼가지고 다른 교회인데 Remnant가 한 명도 없는데 교회를 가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데 너무 좋더래요. 조용하게 예배 집중하고 잘 드리고. 근데 나오는데요, 너무 슬프더래요. 눈물이 나더래요. 이 교회 미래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 교회 이제 전에 있던 교회죠. 우리 교회 오니까 막 Remnant들이 뭐 바글바글 하는데, 하, 목사님 우리 교회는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이제 제가 우리 생명빛 교회를 두고 우리가 기도해야 될 거예요. 진짜 우리 후대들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결혼하는 이제 우리 청년들 많이 나올 건데 일단은 결혼하면요 많이 낳아 제끼세요. 전도 못하면 많이 낳아야 돼. 이래가지고 교회에 울음소리가 끊이지 않아야 돼요. 지금 한국 사회가 왜 문제입니까? 애를 안 낳는 게 문제거든. 그래서 진짜 애국하는 길이요, 애 낳는 거고요. 교회 살리는 게 애 낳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모슬렘들 피임도 안 하잖아요. 피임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진짜 Remnant가 교회 안에 바글바글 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도 아이들 우는 소리 나고 여기서도 아이 우는 소리 나고 이러면서 우리가 그 Remnant를 어떻게 키울 건가를 두고 기도하고 인도받고.
그래야 교회가 미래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2020년도, 2026년도를 준비하면서 교회 조직 또 Remnant 기관들 쭉 보면서 아 그래, 우리 교회가 진짜 2026년도 마음껏 전도운동 할 수 있을 건데 Remnant 두고 우리 2026년도에는 진짜 기도해야겠다. 그래서 지금은 현장에 가가지고 뭐 놀이터 가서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시대도 아니고, 현장에 가가지고 아이들 길거리 가서 아이들 데려올 수 있는 시대도 아니고, 옛날에는요 진짜 북만 치고 막 가면 애들 쭉 따라왔어요. 여름에 왜 모기 그 약 뿌리면 뒤에 애들 막 쫓아오듯이, 제 어릴 때 이제 탈 하나 쓰고 큰 북 하나 들고 쿵쿵쿵쿵 하고 걸어가면 동네 아이들 뒤에 쭉 따라가 교회 다 들어왔어요. 요즘은 그런 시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성경적인 전도운동 회복해서 Remnant 살려내야 되고 Remnant 키워내다. 그러면 이 주위에 학교가 없냐? 진짜 지도 한번 펴놓고 한번 보세요. 생명빛교회 주위에 학교가 얼마나 많은지. 요 앞으로 해가지고 요 앞으로만 해도 학교가 8개인가 9개 있어요. 뒤쪽으로 다 합치니까요 14개인가 이래 되더라. 하나님, 우리 주위에 이렇게 초등학교, 중고등학교가 많은데 지금 우리에게 Remnant 살릴 수 있는 응답 누려야 안 되겠습니까? 저는 지도 펴놓고 보니까 그런 기도가 되더라. 그래서 교회를 봐도 그렇고 현장을 봐도 그렇고 진짜 우리 후대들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후대들에게 뭐 해야 되냐? 첫 번째로 어릴 때 흑암에서 치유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Remnant의 문화가 전부 다 사단이 준 12가지 문화 속에 다 있잖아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우리 Remnant는 모르고 듣는데 모르고 보는데 그게 전부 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 하나님 필요 없어. 하나님 없어도 돼. 그리고 네피림 문화. 그리고 전부 다 성공. 그래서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고요. 공부 잘하는 애들이 미래를 두고 결정하는데 기준이 뭐냐니까 어디 가면 성공하겠냐, 어디 가면 돈 많이 벌겠냐, 그게 다 기준이에요. 그게 창세기 11장 아닙니까? 바벨탑. 그러면 성공했냐? 성공하고 난 다음에 다 무너지는데요. 그걸 지금 눈에 보이는 사단이 계속 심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모르지만은 흑암 문화 가운데 딱 사로잡힌 거예요. 그래서 지금 Remnant들이 보고 있는, Remnant들이 접하고 있는 그 문화 자체가요 거의 다 흑암입니다. 복음 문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Remnant들이 24시간 예배 모르고 영적인 모르면 그 문화 속에 다 노출됐는데요. 이러면서 와지는 게 뭐냐? 불신자 상태 6가지 운명. 이 가운데 Remnant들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도록, 여기서 렘넌트들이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부모들이, 교사들이 기도하면서 도와야 된다. 그래서 어릴 때 흑암에서 치유되도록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2026년도 우리 교사, 만약에 교사하는 분이다, Remnant 사역하는 분이다, 진짜 사명 가지고 가셔야 돼요. 하늘 가지고 가셔야 돼요. 우리가 전달하는 이 복음 아니면 사단이 준 12가지 그 문제 속에서, 전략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 흑암 문화가 어디로 파고듭니까? 가정 가문으로, 개인으로, 교회로, 현장으로 막 파고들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 각인시켜라. 흑암에서 치유될 수 있도록 복음으로 각인시켜라. 두 번째로는 뭐 어릴 때 뭐 전달해야 됩니까? 영적인 힘이 뭔지를 Remnant에게 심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고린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 미련한 것인데 구원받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다. 우리가 붙잡는 십자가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만약에 이거 알면 Remnant가 승승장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21절에 보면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 어떻게 알겠냐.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는 방법은 복음을 가지고 하는데 그걸 전달하는 전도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 하신다. 만약에 우리 Remnant가 이 비밀을 알고 현장에 학교 가면 학교 현장 살리는 거야. 이 비밀 알고 직장 가면 직장 현장 살리는 거야. Remnant가 이 비밀 알도록, 영적인 힘이 뭔지를 알도록. 그러면서 24절 25절 읽었잖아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우리가 붙잡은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지혜가 능력이 아니고 지혜가 아니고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다. 지혜다. 복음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 이걸 아는 Remnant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있겠냐? 아무리 능력 많아도 하나님보다 능력이 있을 수 있겠냐? 그러면 이거 아는 Remnant들은 하나님 바라볼 수 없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어릴 때 깨달아 버리면 진짜 대박인데 이게 어릴 때 안 심겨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진짜 Remnant 후대를 두고 기도해야 돼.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 자녀들, 우리에게 붙여진 우리 Remnant들에게 이 언약을 바르게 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우리는 전달해 놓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표가 반드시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가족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에는 큰 대역사 아니라 하지만은 올바른 걸 심어놓으면 어느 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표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후대들에게, 렘넌트에게 뭘 심어야 되냐? 어릴 때 세 번째로 영적 사명을 심어야 돼요. 영적인 힘을 심는데 그게 뿌리 되도록, 영적인 사명을 심는데 그게 체질되도록. 그래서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곳을 향해서 도전하고 인도받도록. 그래서 지금은 실패의 자리 있고, 지금은 어려운 자리 있고, 지금은 환경이 어렵고 하지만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세계복음화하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그걸 바라보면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우리도 마찬가지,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2025년도가 생명빛교회 제일 하한선을 찍었다면 더 내려갈 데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주가로 치면 고공행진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생명빛교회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역사하시? 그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생명빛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 어떻게 하실까? 그 기도하면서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계복음화 이 한 주간 응답과 축복 누리게 되시 바라고, 오늘 하루도 여기에 언약 붙잡고 인도받는 그런 중요한 시간표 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에 인생 끝에 남는 게 뭐냐? 앞으로 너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너희의 면류관이 뭐냐? 너희가 전도한 그 영혼이 우리의 면류관이다. 여러분, 우리 인생 끝에 남는 거는 우리가 복음 전해가지고 전도한 영혼만 딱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뭐 때문에 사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남은 생에 우리 뭘 위해 삽니까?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오늘도 이 일을 위해서 인도받는 축복된 한 날 되길 바라고, 특별히 오늘은 렘넌트를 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들 맡겨주셨는데 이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영적인 축복, 예배의 축복, 각인 뿌리 체질 내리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생명빛교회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이 비밀을 아는 후대들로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러면 이 축복을 누려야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먼저 이 축복 누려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예배의 설렘, 그리고 어릴 때 우리 후대들에게 올바른 언약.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힘을 얻게 되기 바라고, 저와 여러분 때문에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이 살아나게 되기 바라고, 또 2026년도에는 진짜로 현장에 버려진 많은 후대들 렘넌트를 살리는 일에 우리 생명빛교회가 마음껏 쓰임받게 되기를 살아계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복음의 언약이 오늘 우리 모든 성도에게 회복되게 하옵시고 우리 모든 렘넌트에게 회복되어지는 새로운 전환점, 새로운 시작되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비밀 가지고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시되 렘넌트 후대가 살아나도록 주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